마블 민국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한국인들은 어벤져스 등으로 대표되는 마블 유니버스 시리즈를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제는 한국이 마블을 좋아하는 것보다 마블이 한국을 더 좋아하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마블 스튜디오의 CEO 케빈 파이기가 영상을 통해 한국은 마블에게 굉장히 중요한 시장이다. 마블은 늘 한국과 함께할 것이다 라는 말을 한 적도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바로 옆 나라 일본 네티즌들은 왜 한국에게만 잘해주냐며 격한 거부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한국 친화적인 영업을 해오던 마블이 최근 한국과 관련된 여러 중대한 사실을 발표하며 일본의 질투는 더 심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우선 이 소식부터 전해야 할 것 같은데요. 최근 국내에서 개봉한 영화 블랙팬서 와칸다 포에버의 주역들이 얼마 전 영상을 하나 올렸습니다. 바로 수능을 앞둔 대한민국 수험생들에게 보내는 응원 영상이었습니다. 외국 배우들이 홍보 프로모션을 도는 것은 흔하지만 다른 나라의 학생들을 위해 따로 영상을 찍고 시험 날짜에 맞춰 공개하는 홍보는 조금 색다른데요. 마블의 한국 프로젝트의 일환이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영상에는 슈리 역을 맡은 레티티아 라이트가 안녕 everyone이라고 말하는 것을 시작으로 윈스턴 듀크, 도미니크 손, 다나이 구리라, 루피타 뇽오 등 영화 블랙팬서에서 와칸다를 지키는 주역들이 모두 등장합니다. 배우들은 이 시험이 여러분의 모든 것을 결정짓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의 미래는 여러분만이 결정하실 수 있어요. 라며 수험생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전했습니다. 와칸다의 전사들처럼 여러분은 어떤 꿈도 실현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며 와칸다 세계관을 홍보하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센스도 보여주었습니다. 나키타 역의 배우 루피타 뇽오는 여러분 안에 있는 힘을 저희도 믿어요 라고 말하며 감사합니다 라고 한국어로 인사를 남겼습니다. 배우들은 손가락 하트까지 표현하며 한국 관객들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고 한 나라의 관객층 중에서도 학생들에게만 메시지를 전달한 이 영상은 국내외 네티즌들 사이에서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특히 일본 네티즌들의 관심이 엄청났는데요. 일본인들은 또 마블이 한국을 특별 대우한다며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일본인들이 이번 영상에 날을 세운 것은 마블이 대놓고 한국 친화적인 전략과 태도를 꾸준하게 보이고 있기 때문인데요. 마블은 지난 7월 한국계 슈퍼히어로 7명을 주인공으로 내세운 만화 타이거 디비전을 정식으로 출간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영화와 드라마, 애니메이션 등을 망라하는 세계적인 대중문화 축제 샌디에이고 코믹콘에서 이 사실을 발표했는데요. 홈페이지와 트위터를 통해 대한민국 히어로 캐릭터로 구성된 타이거 디비전의 표지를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마블이 발표한 한국계 히어로 팀은 황금의 심장과 강력한 힘을 가진 태극기, 구미호 전설에 기반한 화이트폭스, K-팝 스타 히어로인 루나 스노우, 마법사 캐릭터의 레이디 브라이트, 반신반인 미스터 이니그마, 살아있는 토템을 형상화한 더 제너럴, 안드로이드 건 R2 이렇게 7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블은 이들 캐릭터 모두를 특색 있는 초능력을 가진 한국의 슈퍼 히어로로 설정했는데요. 한국계 히어로인 실크를 탄생시켰던 작가 에밀리 김이 타이거 디비전의 메인 스토리를 쓴다고 발표했습니다. 에밀리 김은 한국 히어로를 위한 글을 쓸 수 있을 것이라고는 생각도 못했다 라며 한국계 히어로 스토리를 창작하게 된 것에 대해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7명의 한국계 히어로 중에서도 특히 태극기 캐릭터가 인상 깊은데요. 이름도 한국어 발음 그대로 태극기라고 표기하는데요. 첫 공개부터 전세계 팬들에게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캡틴 아메리카가 미국 국기를 차용한 의상을 입고 방패를 들고 다니는 것처럼 태극기는 우리나라 국기인 태극기 문양을 몸에 두르고 다니는 캐릭터입니다. 흰색 슈트 가슴 부분에 태극 문양이 그려져 있으며 어깨와 벨트 등에는 건곤감리 사괘가 그려져 있습니다. 온몸으로 한국을 상징하고 있는 태극기의 등장에 놀랐는지 당시 일본인들의 뿔난 반응이 언론을 통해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국가 차별이다. 일장기가 더 그리기 쉬웠을 텐데 왜 한국을 그린 거지? 일장기도 등장시켜라. 일장기보다 태극기가 먼저 나오는 건 이해할 수가 없다. 왜 일본이 아닌 한국이 먼저인 거야? 라며 분노했는데요. 일본은 한국만의 문화가 없어서 국기 모양으로 했나봐. 다 일본을 따라서 한 것뿐이니까. 몸에 있는 문양이 빨갛게 물들면서 이름이 일장기로 바뀌고 더 엄청난 능력이 발현되는 스토리가 좋겠다. 이름은 미스터 김치 같은 걸로 만들어야지 중국이 화낼지도 모르지만 등 비아냥 섞인 글을 남기며 마블이 한국을 특별히 챙기는 것에 크게 반발했습니다. 일본을 제외한 국내외 네티즌들은 일본의 맹비난에 황당하다는 반응이었는데요. 한 네티즌은 전범국인 일본에 영웅 캐릭터를 만들 수는 없는 것 아닌가 라며 일본이 지우려고 하는 역사를 다시 한번 깨우쳐 주기도 했습니다. 마블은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는 듯 그 이후로 계속해서 한국에 대해 특별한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초창기 태극기 캐릭터의 탄생에 중요한 역할을 했던 스토리 작가 제드 맥케이는 빌런들이 한국 국정원에 잠입하는 스토리를 구상했다. 그러다가 한국이 국가적으로 운영하는 히어로팀이 있다면 태극기 같은 애국적 영웅이 있을 법하다고 생각해서 만든 캐릭터다 라고 밝혔습니다.
맥케이와 동료들이 만든 태극기는 하늘을 날아다니는 슈퍼맨과 비슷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비행, 내구력, 에너지 방출 기술 등 모든 면에서 top class 히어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세계인들이 히어로하면 생각하는 최고의 캐릭터가 슈퍼맨인데 한국판 슈퍼맨인 태극기가 앞으로 어떤 활약을 펼칠지 궁금해집니다. 세계적인 흥행 시리즈에 한국인 히어로가 팀 단위로 등장한다는 사실도 재미있지만 마블이 단순히 한국에 대한 팬 서비스로 한국인 캐릭터를 등장시킨 게 아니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마블은 한국을 중요한 시장으로 인식하고 있고 한국 관련 컨텐츠의 발전 가능성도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데요. 태극기 캐릭터의 설정에서 마블의 진심이 드러납니다. 태극기는 아기였을 시절에 6.25 전쟁에서 가족을 잃었다는 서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쟁이라는 우리나라의 역사적 사실에 초능력자 히어로라는 픽션을 더한 것인데요. 극중 태극기는 북한군에 의해 부모를 잃고 같은 처지인 다른 한국인 손에서 성장합니다. 전쟁으로 인해 고통과 상실을 겪었지만 서로 힘을 합쳐 이겨내고 일어선 한국인의 정체성을 담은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감정적으로 공감할 수 있고 외국인들은 한국에 대해 더 알아갈 수 있는 히어로가 바로 태극기인 것입니다. 한류로 인해 한국에 대해 관심이 많던 외국인들은 태극기와 한국계 히어로의 지난 과거를 더 보여달라. 요즘 한국에 대해 공부하고 있는데 마블이 한국 히어로 팀을 만들어내다니 영화로도 꼭 보고 싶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게다가 맥케이 작가는 한국에서 약 2년간 영어 강사로 일했던 경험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의 인생 첫 해외 거주 경험이었기에 한국은 정말 특별한 장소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한국 거주 경험이 있고 한국 문화를 잘 알고 있는 작가가 참여한 덕분인지 한국인 슈퍼 히어로의 비밀기지는 외국인들이 흔히 생각하는 청와대와 같은 곳이 아닌 불암산입니다. 중요한 기지라면 수도인 서울 어딘가에 있을 거지만 그렇다고 사람들이 붐비는 곳 근처에 세우는 건 너무 무책임하니까요 라는 설명에서 한국만의 특성을 살리려고 디테일을 고심한 흔적이 보이는 듯합니다. 그런데 일본의 질투를 불러일으킨 마블의 한국 프로젝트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은데요. 최근 마블의 스파이더맨 관련 판권을 가지고 있는 소니가 아마존과 함께 한국계 스파이더 우먼 실크가 주인공인 드라마를 제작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마블에 이어 소니와 아마존까지 한국계 캐릭터에 관심을 보이는 상황. 앞으로 또 어떤 한국 히어로들이 눈과 귀를 즐겁게 해줄지 기대하며 영상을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